안녕하세요, 무스타디오입니다. 앞으로 유튜브에 speedrun에서 사용하는 glitch를 주제로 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소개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툼레이더 리부트, 벌써 나온지 9년 된 게임인데요. 그런 만큼 발견된 glitch가 엄청 많은데 이번 영상은 wall clip, 일명 벽뚫기죠. 툼레이더 리부트의 벽뚫기 glitch 위주로 모아봤습니다. 참고로 스팀 최신 버전에서 전부 가능한 glitch입니다. 일단 이 게임은 시작하자마자 뚫립니다. 원래 이 인트로 구간은 일부 구간에서 점프가 안되는데 로딩 화면에서 점프를 연타하면 로딩이 완전히 끝나기 전에 점프 입력이 들어가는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벽을 뚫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이 동굴 구간을 전부 skip할 수 있는데요. 이 게임에서 가장 어려운 glitch 중 하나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숨만 쉬면 뚫려서 이런 것도 가능한데요. 바로 매달리는 모션으로 뚫는 겁니다. 원래 이 동굴 주인하고 만나서 이제 싸우게 되는데요. 이걸 이용하면 이렇게 서로 안 다치고 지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glitch 덕분에 사람도 하나 살리네요. 다음은 조준을 이용한 벽뚫기인데요. 대부분의 gun shooting 게임들이 이 조준에서 glitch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툼레이더에서는 조준을 하고 벽 쪽으로 구르기를 하면 살짝 벽 안에 끼게 되는데 이때 공격 버튼과 아래 버튼을 따닥 누르게 되면 이렇게 뚫리게 됩니다. 참고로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까지 못 고친 glitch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비슷한 방법으로 천장도 뚫을 수 있는데요. 옆에 지형지물에서 이제 조준을 하고 벽 쪽에 살짝 끼게 만든 다음에 조준점을 천천히 움직이면 천장으로 살짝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구르기를 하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완전히 빠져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점프로 나갔다 들어오는 작업을 해주면 완전히 나오게 됩니다. 이 구간은 이벤트와 늑대와의 전투가 있는데 완전히 skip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모든 게임은 순차적으로 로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skip을 하게 되면 그래픽이 제대로 로딩이 안 된다든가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툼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가 잘 작동을 해요. 이 부분은 좀 신기합니다. 자, 여기는 원래 박사님과 같이 가는 건데 이제 벽을 등지고 조준을 해주면 옆쪽 벽으로 우회해서 skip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결하지 못하고 회사가 팔려버렸습니다. 자, 여기는 라라가 부상을 입고 치료하기 위해서 고급 상자를 찾기 위해 헬기로 가야 되는 장면인데요. 여기서도 벽을 등지고 구르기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skip이 가능합니다. 자, 원래는 저 헬기에서 불화살을 획득하게 되는데 여기 도착해서 checkpoint 재시작을 하면 갑자기 상처도 치료되고 불화살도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투는 좀 긴데 여기도 그냥 벽을 이렇게 뚫어주면은 전투를 스킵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싸울 일이 없는 평화로운 게임이에요. 자, 여기는 후반부 구간인데 여기도 굉장히 전투가 길어요. 근데 이 위치에서 조준해주고 구르기만 해주면 이런 식으로 벽으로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르기를 좀만 해주면 벽이 뚫려요. 그러면 전투를 안하고 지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특정 행동을 해서 뚫었다면 이번에는 그냥 가기만 해도 뚫리는 구간입니다. 여기 샷건이 나오는 구간인데요. 여기 뒤쪽으로 이렇게 가면 절벽이 있는데 개발자분들이 여기다 울타리를 안 쳐놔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프 몇 번만 해주면은 이제 이 구간에 있는 뒷산을 타서 모든 전투를 또 스킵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퉁퉁이도 볼 수 있거든요. 저분이 이제 최종 보스인데 이 speedrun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모습입니다. 다음은 좀 복잡한 엘리베이터 퍼즐인데요. 사실 이 퍼즐은 이렇게 빈틈이 있어서 그냥 구르기만 좀 해주면 지나갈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개발자의 배려가 보이는 부분이죠. 자, 여기는 좀 전투가 긴 구간인데요. 여기도 간단하게 오른쪽 난간 타고 뒤로 들어가면은 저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눈앞에 이제 노란색 사다리가 보이죠. 저 사다리는 이제 전투 마지막에 잡게 되는 사다리인데, 이렇게 잡게 되면 컷신이 나오기 때문에 전투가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이런 걸 컷신 트리거라고 하는데 glitch에서 많이 이용되는 방법 중 하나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툼레이더 리부트에서 쓰는 벽뚫기 glitch였고요. 정말 하면서 느끼는 건 에이도스는 게임을 참 잘 만듭니다. 비록 회사는 팔렸지만 가서도 좋은 게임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은 툼레이더 리부트의 에어워크 공중부양 glitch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